말씀드려야 될 내용이 너무 많은데 사실은 자료상으로 요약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또 시간 관계로 해서 조금 좀 그래도 상식적인 부분들을 좀 제외하고 나머지 최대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관리에서 추진축과 통제축이 있다면 통제축의 기본은 이제 품질관리가 될 것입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품질관리가 어떤 면에서 안전과 환경까지를 다 함께 아우르는 그런 그 통제축의 중심 노릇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이 국내에서는 물론이고 해외 공사 또 이 안전을 으뜸으로 하는 그 각종 플랜트 공사 또 이 원자력 발전소 공사 이런 데에서도 명쾌히 드러나고 있는 그런 공사 관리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품질 관리의 어떤 그 발전의 기원은 사실은 잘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1994년도에 일어났던 그 성수대교 교량 붕괴 사고가 기점이 됐고요. 부실공사, 부실 척결을 위한 그런 그 수단으로서 대대적인 그런 점검과 그리고 개선을 가져온 그런 그 공사 관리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민간공사까지 확장이 됐던 것은 잘 아시겠지만 95년도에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를 통해서 민간공사에까지 강제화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품질관리에 대해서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많은 분들이 어떤 공사 중에 어떤 가장 부분적인 그런 그 격가지로 취급하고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각종 그 안전사고들, 화재 사고를 비롯해서 품질에 기인한 그런 붕괴 사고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저희가 다시 한번 품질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또 요즘 들어와서 특히 많은 부분이 파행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바로잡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우리 모든 각 분야의 기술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현재 실상을 되돌아보고 반성하며 바로잡아 나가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품질 확보 주체는 발주자이고, 그리고 감독기관으로서 이 발주청이나 혹은 민간공사의 경우에는 인허가기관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인허가기관이나 발주자의 기술 역량의 부족을 커버를 하는 것이, 대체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과 같은 이런 전문 기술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법제도상으로 보면은 많은 부분들이 전문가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길을 열어놓고 있거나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실제 시행 단계에 들어가면 사소하게 겉으로 사소하게 보이는 그런 법령 규정상의 문제로 인해서, 그런 허점으로 인해서 현장에서 무시되거나 혹은 간과돼 가지고 실질적인 법 제정, 법 취지의 의도와 달리 잘못 운영되고 있고, 그래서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다. 이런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 품질 사고에 대한 거를 별도로 집계한 통계 자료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건설공사의 발주자 혹은 건설공사를 담당하는 정책부서에서 품질 쪽을 따로 집중적으로 좀 케어해 가지고 관리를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노력이 소홀하다. 그래서 대부분이 산업안전, 인력안전, 산업재해에 대한 이런 부분에서 70, 80% 이상이 사실은 품질관리 부실에서 일어나는 사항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통계가 따로, 통계조차 따로 집계되고 있지 못하다 하는 것이 현재 실상입니다. 그렇지만 각종 일어나고 있는 건설 사고의 대부분이 70, 80%가 품질 불량에 기인하거나 혹은 품질 부실에서, 품질 관리에 부실에서 일어난 것으로 추계를 할 때 이 대부분의 사건 사고들은 민간공사에서 일어나고 특히 소규모 다단계 이 하청공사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품질관리의 사각지대에 위치하고 있는 민간공사와 그리고 이 전문 업체들, 하도급 업체들이 담당하고 있는 이 전문 공사 영역에서의 그런 품질 관리를 어떻게 정상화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정상화할 것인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 해결해야 될 그런 그 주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해외 공사나 강국공사, 특별히 또 이 품질 관리가 철저한 플랜트 공사에서는 확연하게 이 각종 시설 안전 사고나 혹은 그 품질 사고가 감소하고 있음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철저한 감리, 그리고 또 이 다단계 그런 그 점검이 바로 품질 관리 어떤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임을 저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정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그 건설기술진흥법에서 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품질관리의 운영에서는 그 각종 비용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음으로써 여러분과 같은 기술 자격자들이 어떤 그 용역화에서 수행을 할 수 없게끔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 이것이 커다란 문제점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각종 사고의 원인 분석을 해보면 늘 같은 대책, 원인과 그리고 개선 대책으로 발표되는 것이 늘 같은 사항에 대한 것들인데, 품질 관리의 그 관점에서 본다면 품질 경영의 정상화만이 해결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 모두 기조 발언을 우리 그 해주신 건축 성능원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성능에 기초한 그런 그 관리가 돼야 되는데, 그것은 절차를 각종 품질 규정에 맞춰서, 품질 계획에 맞춰서 시공 절차를 차례대로 원칙적으로 점검해 가는 것이다. 그래서 성능 위주의 관리를 해 나갈 때, 즉 프로세스의 관리, 단계별 프로세스의 관리를 철저히 해 나갈 때 모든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품질에는 사실은 상당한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을 절차화해 가지고 그것에 맞춰 가지고 일을 해 나가려고 그러면은 즉 실패 비용을 최소화하고 평가 비용을 줄여나가기 위해서는 적당한 그런 그 예방 비용의 투입이 불가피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그 LCC의 관점에서 생애주기 비용의 관점에서 접근하지 아니하고 당장 들어가는 인건비, 당장 들어가는 검사 비용, 이것에 주안점을 두다 보면 현재와 같은 그런 그 시행착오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건설기술진흥법과 그리고 시행령, 관련 시행령에 따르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시행된 모든 공사는 네 등급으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각 등급별로 해서 최소한도 초급 기술인, 초급 품질검사, 초급 기술인 한 사람 이상을 반드시 배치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실제 이 비용 계산에서는 시공자의 그 계약자의 부담으로 이것을 전가함으로써 제대로 품질 관리자를 배치하지 못하는 그런 그 우를 범하고 있습니다. 인력과 비용을 주지 않는 그런 그 품질관리 법 규칙이 관급공사라면 몰라도 관급공사에서야 공공공사에서야 철저한 감리가 뒤따르기 때문에 이것이 그나마 좀 지켜질 수가 있는 것이지만 민간공사에서 그것이 강제되거나 또 그 준수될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전혀 사실상 지켜지지 않고 있다. 이것이 저희가 보는 관점이고 그것이 바로 수많은 사고의 원인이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개선을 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 품질 검사를 이 소형 민간공사나 혹은 전문업체들이 전담 부서를 두기가 어렵기 때문에 품질 검사를 대행할 수 있도록, 품질 검사 업무를 대행할 수 있도록 건설 엔지니어링에다가 품질 검사를 목적으로 하는 엔지니어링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업종으로 해서 분류를 해 놓았지만 사실상은 각종 직접비만 지급하고 있는 그런 그 부대 규정을 달아놔 가지고 엔지니어링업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있고, 많은 부분이 단순 시험 검사만 대행하고 있는, 그래서 각종 뒤따라야 되는, 당연히 뒤따라야 되는 그 대책 마련이라든가 또 이 검토, 분류, 분석 이런 업무를 실질적인 엔지니어링 업무를 전혀 취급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은 정말 커다란 문제점이다. 건설 엔지니어링으로 그 품질검사 업무를 취급을 한다면, 그렇게 분류를 했다면 직접비 외에 기술료나 재경비 등을 부과 지급함으로 해서, 그래서 실질적인 분석과 대책 수립 단계까지 이끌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다 가로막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품질관리비는 건설기술진흥법 시행규칙에서 상시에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앞쪽 본문에서는 의무상으로 품질관리자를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해야 된다든지 공사 규모별로 저기 같으면 토목공사 같으면 2억 5억 원 이상, 그리고 전문공사 같으면 2억 원 이상에는 최소한도 품질관리자를 1인 이상 배치해야 된다 등등으로 해서 상세하게 규정을 하고 있지만, 품질관리비 산출 기준을 이 시행규칙 본문에서 벗어난 별표에다가 두고 있는데, 그 별표 6에 들어가면 거기에서 세부 규정에서는 품질관리자의 인건비를 실질적으로는 계상하지 못하도록, 말하자면 그 인건비에 간접 노무비에 포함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은 시험관리인, 한 사람은 제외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편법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공사에서나 혹은 하도급공사에서 그 시험비를 제대로 계상할 수 없게끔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정리를 해서 이렇게 자료에다가 보여드렸고요. 이 부분은 반드시 꼭 시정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품질 검사 그를 목적으로 하는 건설 엔지니어링 용역업체가, 용역 사업자가 그 각종 품질 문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각종 품질 문서를 작성하는 그 비용이 여기 그 별표의 비고란에다가 그 엉뚱한 얘기들을 써놔가지고 그것을 실금액을 계상할 수 없게끔 이렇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각종 품질 문서 작성비, 또 평가 비용, 그리고 또 이제 교육 훈련 비용, 또 품질 검사 비용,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거기에다가 비고에다가 건설 품질관리 건설 기술인 인건비에 100분의 1을 적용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토를 달아놔 가지고 전혀 그 몇십만 원밖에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람 사용도 못하게끔 또 용역이 불가능하게끔 이렇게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 꾸준히 저희는 시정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성사를 시키지 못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은 반드시 바로잡아야 된다. 이게 우리 건설 기술자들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품질 그 관리비를 비용을 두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품질 시험비가 있고 다른 하나는 이제 품질 관리 활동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이런 제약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정상적으로 그 진행을 할 때 그러면 어느 정도나 비용이 들어갈 것인가 하는 것을 엔지니어링 협회하고 협동을 해서 건설 그 품질 용역 대가 표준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국토부에 8, 9년 전부터 제출을 하고 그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이 내용을 법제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에다가 저희는 품질관리비 산출 방식을 정상적으로 엔지니어링 업역에 맞추어서 정상적으로 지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별표 규정을 일부를 수정을 해줄 것, 그리고 그 다음에 품질 관리 활동비의 세부 내역들을 발주자가 지정하는 데 맞춰가지고 정상적으로 가산할 수 있도록 공사 비효율 방식이나 혹은 실비정의 가산 방식으로 해서 계상할 수 있도록 할 것을 지속적으로 요구해 나가고 있고, 특히 이번 기회를 빌어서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독촉하고 또 주기적으로 점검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각종 품질 규정의 정비가 필요합니다. 저희 다른 그 분야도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지만은 이 품질 관리에 대해서는 그 국가 건설 기준, 설계 기준 및 시공 기준을 그것을 정비를 하면서 품질 부분은 전부 다 과거의 재료 시험 위주의 재료 위주의 품질 관리 규정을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하나도 손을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변했고, 그리고 우리 법령에서도 산업표준에서도 품질 검사, 소위 성능 위주의 그런 방향으로 기술이 발전하고 있는데, 그런 프로세스에 대한, 프로세스별 그런 절차에 대한, 그런 절차에 대한 그 점검과 검사, 이것이 이제 우리 그 품질 검사 기법인데, 그런 내용을 전혀 반영하지를 못하고 있고, 그런 것들은 이제 전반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개선해서 개정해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각종 품질 규정들이나 이런 그런 것들을 국제 표준과 그리고 또 이 변경된 우리나라 각종 다른 시방서, 표준 시방서에 부합되도록 이렇게 국가 건설 기준도 바꿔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품질 경영 시방서나 혹은 품질 활동 지침들이 현행에 있는 것들이 아주 부분적이고 또 과거에 20, 30년 전에 만들어진 그런 내용들이어서 저희가 전면적인 개정 혹은 신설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재료 시험 위주의 그런 그 품질 정책에 따른 그런 내용들을 이 품질 검사 방식으로 해서 품질 인력을, 품질 자격 인력을 잘 활용해 나가려고 그러면 단기간이나마 일부 인원에 대해서는 재교육 훈련이 그런 것도 필요하겠다. 그런 과정도 운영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함께 건의하고자 합니다.
이상 그 전반적인 내용을 좀 짚어보았고요. 이 설계 품질, 자재 품질, 시공 품질, 시스템 품질로 우리가 품질을 분류를 하고 있는데 특히 시공 품질이 지금 도외시되고 있다. 설계 품질과 자재 품질은 각종 건설 기법의 발전에 따라서 이제까지 부흥을 해 나오고 있다 그러면은 현재 시공 품질은 이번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에서 보시는 것처럼 또 각종 건축물 화재 사고에서 보시는 것처럼 시공 품질은 아직도 우리가 걸음마 수준으로 퇴보해 가지고 그렇게 가고 있어 정말 걱정스럽다. 이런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그 각종 품질 제도에 대한 개선사항을 주마간산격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